요새 제가 노래를 하고 싶은데 카메라에 잡히면 과격하다는 이미지로 혹시 비칠까 싶어서 그래도 하나 할게요. 사람, 사랑으로 할까요? 말고 과격할까봐 지금 말려요. 님을 위한 행진곡하고 타는 목마름도 했는데 돌아와야 할까요? 예. 예. 그러면 나중에 할게요. 그냥 제가, 예? 제가 하고 싶은 노래는요. 사람 사는 세상이 돌아와 너와 내가 부둥켜 안을 때 무슨 덩어리 억압과 착취 저 붉은 태양에 녹아내리네. 사람 사는 세상이 돌아와 너와 나의 어깨 동무 자유로울 때 우리의 다리 저절로 등지 음, 거리로 달려가누나. 아, 우리의 승리 죽어간 동지의 뜨거운 눈물, 아, 이걸거리는 눈빛으로 두려움 없이 싸워나가리. 어머님의 맑은 웃음의 그날 위해.